양화순 국회의원상 로 결정됐습니다. 대학교 한 104명의 SNS 기자단들이
선플 운동이야말로 착한 말과 선한 운동을 확산하여 결과 좋은 사회와 우리 한국의 경쟁력이 있는 좀 더 밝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만든 것입니다.
SNS 선플 기자단들이 2달 동안 모니터하는 방법을 배우고, 그다음에 실제로 의원님들이 하는 지난 1년 동안에 했던 그 어록을 살펴본 다음에 의원님들에게 시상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젊은이들의 눈으로 본 의원님들의 그 언어의 모습을 보면서 학생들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분들이 선정이 됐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또 일정 관계상
2014년 9월과 10월.
저희 학교에서 선플 누리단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선플 누리단을 지금까지 진행해오면서 제가 그동안 중학교 때도 그렇고 욕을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. 근데 선플 누리단에서 욕 같은 거를 이제 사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르고 고운 말을 달자 이런 캠페인을 한다는 걸 보면서 아, 내가 반성해야겠구나. 이제 욕하는 거를 줄여야겠구나 이러면서 참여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
좋은 말을 사용하면 좀 더 이렇게 상위위원회에서 대화할 때 이렇게 완만한 분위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강일호 의원님 축하드립니다.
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역시 선플 캠페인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 학교 학생들이 대략 한 50명 정도 같이 참여하고 있거든요. 그걸 하면서 같이 학교에서 다 같이 모여서 해바라기를 들고 학교 아이들 또는 거리의 시민들을 대상으로 선플 캠페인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
앞으로도 이제 각 지방과 또 기업, 또 사회 각계각층으로 학교와 순방하면서 이런 착한 선한 말하기 운동 확산을 해서 국가와 사회적으로 정말 맑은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까 합니다.